울릉도와 육지를 오가는 여객선 운항이 중단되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사실상 고립 상태에 놓이게 된 건데요. 울릉군청 홈페이지에는 절박한 호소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후포배는 이미 사라졌고 강릉배도 곧 끊긴다는 글까지 올라왔습니다. 주민들은 생존이 위협받는다며 분노를 터뜨렸습니다. 이번 사태의 배경은 선사의 경영난. 울진 후포항과 울릉을 오가던 배가 멈췄고 강릉 노선마저 운항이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문제는 관광에도 직격탄이 됐다는 겁니다. 울릉도를 찾는 관광객은 최근 삼 년 연속 줄었고 올해 칠월까지 작년보다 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습니다. 관광 감소의 원인으로는 코로나 해소 이후 해외여행 급증, 그리고 선사들의 출혈 경쟁, 울릉도의 미흡한 대응이 꼽힙니다. 여기에 바가지 요금 논란까지 불거졌습니다. 삼겹살값, 택시 요금은 물론 과거 혼밥 사건까지 겹치며 울릉도의 이미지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관광객과 주민 간 갈등도 깊어집니다. 주차장을 장기간 점유하는 캠핑카, 해안도로 점령, 쓰레기 방치 문제로 주민들의 불만이 커지고 있습니다. 울릉도의 바닷길이 막히면서 주민과 관광객 모두가 답답함을 호소하는 지금, 해결책은 언제쯤 마련될 수 있을까요?